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그 어떤 시대에도 가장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남녀 주인공 간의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사회에서 부유하거나 가난한 출신이 별로 특별하지 않으며 이 이야기의 줄거리는 흥미로운 전개가 없어서 시청자들은 영화의 첫 장면에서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는 당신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게 할 것이며 감동과 함께 여러분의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을 그리워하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진모영 감독이 연출한 85분 분량의 다큐멘터리 영화로 조병만 씨 98세와 강계열 여사 89세 부부의 실제 삶을 다룹니다. 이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 제작 스태프들은 2012년부터 촬영을 시작해 두 분 모두 건강한 상태였던 그해 2014년까지 계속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이 작품은 같은 해 11월 말에 개봉되었습니다. 조부부는 여자가 14세에 불과했을 때 결혼했습니다. 75년이 넘는 동안 함께 살았으며 총 35명의 자녀와 손자녀들이 있었지만 두 분은 여전히 강원도 산맥 아래의 간소한 집에서 두 마리의 작은 개와 함께 독립적으로 살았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느낄 첫 번째 것은 영화가 숨을 쉬듯이 현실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어르신은 나이가 많지만 매일의 생활을 스스로 처리합니다. 정원을 쓸어주고 밥을 짓고 세탁하고 두 마리의 개를 돌보며 의사 진료를 받으러 나가려면 길가에 나서 차를 타야 합니다. 또한 나무를 베러 가지고 돌아오는 일까지 이 모든 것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고 어르신들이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르신들이 지나치게 힘들게 일하다가 지쳐서 숨을 못 쉬는 것을 명확히 듣게 될 것입니다. 나이든 어르신이 무거운 일을 할 때 숨이 차고 늙은이가 기침을 할 때 어떻게도 목구멍이 메어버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기침 소리는 나를 우리 할머니를 많이 생각나게 해요. 모든 노인들이 마찬가지로 밤에 추울 때 기침을 하곤 하며 때때로는 잠에서도 우리 할머니는 무의식적으로 기침을 합니다. 어떤 장면에서는 우리 할아버지가 자고 있을 때 예기치 않게 기침을 합니다. 저는 생각했어요. 만약 그곳에 손주가 있다면 그들은 기름을 바르고 등을 문지르는 등 도움을 주러 들어왔을 것이라고요. 그러나 다행히도 할머니는 바로 옆에 누워있고 일어나 아버지를 안심시키며 화장실로 데려가고 등을 긁어주며 안심시켜주고 그릇 채워주면서 잠자리에 눕히는 것을 돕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을 자는 동안 불을 켜기를 원하고 할머니는 불이 켜져 있으면 잠이 오지 않지만 할아버지가 편하게 잠을 자길 원하기 때문에 불을 켜두는 것을 수용합니다. 당신은 그들이 서로 대화하는 말마디마다 넘치는 사랑을 느낄 것입니다.
전체 영화를 통틀어서 대부분은 할머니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지만 할아버지는 주로 행동으로 그 사랑을 나타냅니다. 영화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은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는 주로 말을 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지만 그 행동은 그들 사이의 큰 사랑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한 번은 밤에 할머니가 화장실에 가야 했지만 화장실은 밖에 있었고 날씨는 춥고 어두웠습니다. 할머니가 무서워하자 할아버지는 함께 나가서 대기하고 할머니가 사용한 후에도 대기하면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노래까지 부르며 할머니를 안심시켜줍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 할머니가 발을 진료받으러 병원에 가기로 했을 때 할아버지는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할머니 혼자 가지 않도록 합니다. 어느 순간 할아버지는 걷다가 멈춰서 숨을 고르며 쉬어야 할 정도로 지쳐있고 이때마다 할머니의 얼굴에 걱정이 묻어납니다. 할머니가 할아버지 걸어갈 수 있어요? 라고 묻자 할아버지는 물론이죠. 당신을 위해 걷겠어요. 당신을 위해 병원에 가야 하니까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손을 잡고 계속 걸어갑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은 나이든 두 사람의 체력이 약해진 모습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그들의 서로에 대한 사랑에 감동할 것입니다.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 형식이기 때문에 감독이 관객에게 제공하는 것은 모두 현실적인 사실입니다. 일상생활의 세부 사항까지도 모두 일반 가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것들로 노인들은 자신의 자녀가 말다투거나 싸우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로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가족 구성원들과의 갈등과 논쟁을 경험하고 때로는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적어도 위로받을 점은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항상 서로 곁에 있으며 서로 돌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주 듣는 말 중 하나인 자식은 아빠 못지않게 할머니가 챙겨야 한다라는 말을 상기시킵니다. 가족은 종종 갈등과 어려움을 겪지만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민을 키우며 더 강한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에서 나타나는 메시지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제가 몇 번 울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영화를 보면서 몇 번이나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서로에 대한 애정에 감동하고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아프다는 것을 보면서 울었으며 어릴 적 자식들을 잃어버린 이야기나 사랑하는 개를 잃어버린 이야기를 듣고 울었습니다. 특히 영화가 끝에 가까워질수록 할아버지가 떠나게 될 것을 두려워해서 더욱 감정이 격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화가 시작할 때 할머니가 눈물로 덮인 눈으로 눈길에 앉아있는 장면을 선택한 것은 영화가 끝나갈 때 할아버지의 떠남을 예감하게 하기 위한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가 떠난 뒤 할머니가 어떻게 혼자 살아갈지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네요. 요약하자면 이것은 아마도 여러분이 들어본 한국 드라마나 중국 로맨스 소설 중에서 가장 위대하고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것은 실화를 기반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보고 느껴보세요. 여러분은 이 세상 어딘가에 진정한 성실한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